여러분 안녕하세요. 준근쌤이에요. 어제 여러분 식물과 에너지 광합성 단원 잘 복습을 했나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광합성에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이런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이 어떤 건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번 시간에도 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환경 요인이 어떤 건지 배운 다음에 그런 환경 요인이 정말 광합성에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는 탐구 실험을 함께 배울 거기 때문에 이론과 실험 함께 연관지어서 배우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을 통해서 광합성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복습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이 어떤 것이고 어떠한 특성을 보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식물의 잎이 보이는데요. 우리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는 엽록체였죠. 엽록체에서 광합성이 일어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세 가지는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이고 오른쪽에 있는 두 가지는 광합성 결과 만들어지는 물질이라는 거 우리가 배웠죠. 한번 내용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필요한 게 뭐예요? 일 번은 햇빛, 빛이겠죠. 빛 또는 햇빛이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공기 중에서 잎을 통해 흡수되는 거, 잎 뒷면에 기공을 통해서 흡수되는 거는 뭐였어요? 네, 맞아요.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씨오투가 흡수가 되는 거였고요. 세 번째, 뿌리에서 흡수해서, 자, 뿌리에서 흡수해가지고 물관을 통해서 운반된다. 우리 뿌리 그리고 줄기, 줄기에 있는 이제 물관이 되겠죠. 그리고 잎을 통해서 전달되는 게 바로 물, 에이치 투 오였어요. 이 세 가지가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이었고요. 이 광합성 결과 생성되는 물질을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공기 중으로 방출돼요. 공기 중으로 방출돼요. 아까 잎을 통해서 흡수됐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잎의 기공을 통해서 방출이 되는데 광합성 결과 만들어지는 기체인 산소가 되겠어요. 우리 이것도 실험으로 확인을 해봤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광합성 결과 만들어진 양분. 광합성 결과 만들어지는 기체가 산소였다면 만들어지는 양분의 종류는 뭐였어요? 네, 맞아요. 포도당이었죠. 포도당이었는데 이 포도당은 합성되자마자 바로 녹말로 전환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녹말로 전환이 되고 우리가 이거를 확인했던 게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으로 색깔 변화를 확인한 아이오딘 반응이었고, 연한 갈색에서 청남색으로 색이 변하는 걸 통해서 녹말을 검출했었죠. 그래서 포도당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게 녹말로 전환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광합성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 한 번 더 복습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있는 이 잎을 둘러싼 것 중에서 과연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이 어떤 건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잎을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 특성 중에서 과연 어떤 게 광합성 영향을 미칠까 여러분들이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해요. 여러분들 학습지 보면은 광합성에 미치는 요인을 추측하는 게 나와 있는데 여기 있는 걸 보고 한번 추측을 해보세요. 잠깐 쌤의 영상을 멈춘 다음에 여러분들이 추측한 내용을 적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실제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선생님이 설명할 때 적어보도록 해요. 지금 영상 잠시 멈추고 여러분 학습지에 있는 내용 풀어보도록 합시다.
구독.
자, 한번 여러분 추측한 내용을 적어봤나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추측한 요인과 실제 미치는 요인이 어, 일치하는지 혹은 다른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 알아볼 건데요. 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광합성이라고 하면은 쉽게 광합성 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광합성이 일어나는 그 양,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광합성 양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어떤 게 있냐? 여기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광합성에 필요한 물질 중에서 햇빛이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즉 빛의 세기가 영향을 미치게 되겠고, 그리고 아까 이산화탄소가 필요했죠. 그래서 이러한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에 충분히 많은지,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되겠고, 여러분들 만약에 어, 여러분들 만약에 겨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춥기 때문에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하고, 봄이나 여름같이 온도가 적당히 높을 때 식물이 잘 자라잖아요. 이렇게 온도 조건도 광합성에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빛의 세기, 두 번째 이산화탄소 씨오투의 농도, 세 번째 온도, 이 세 가지가 광합성 양에 미치는 환경 요인이라고 보면 되고요. 여러분들 학습지 실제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이 세 가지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죠. 이 세 가지 조건이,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어떨 때? 모두 적당히 충족이 될 때 광합성량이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모두 적당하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 빛의 세기는 좋은데 이산화탄소 농도가 낮으면 안 되고, 반대로 온도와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충분히 좋은데 빛의 세기가 약하다면은 세 가지가 모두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광합성량이 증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환경 요인이 모두 적당하고 적절해야 광합성량이 증가한다, 광합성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학습지 보면은 두 번째 실험하는 게 나와 있는데, 실험하는 거는 그 다음에 알아보기로 하고, 우선 먼저 여러분 맨 밑에 나와 있는 그래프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나와 있는 이 세 가지에 따라서 광합성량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알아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 빛의 세기 같은 경우는 교과서 기준으로 보면은 빛의 세기가 강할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해요. 물론 엄청 강하면은 광합성이 증가하지 않는데 일반적으로 강하면 강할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산화탄소 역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에 식물로, 식물에 충분히 공급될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하고, 마지막 온도 같은 경우는 계속 뭐 충분하거나 강하면 증가하는 게 아니라 적당한 온도가 있어요. 그래서 약 삼십 도에서 사십 도 범위 내에서는 광합성량이 활발하게 일어나요. 따라서 겨울 같은 경우는 삼십 도보다 떨어지고, 그리고 여름에 너무 더우면은 실제 입에서 받는 온도는 더 증가하기 때문에 광합성량이 낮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초록색깔로 쓴 범위 내에서 광합성량이 증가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이걸 한번 그래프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순서대로 한번 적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Y축이 모두 광합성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볼 거는 빛의 세기예요. 즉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어떻게 되냐? 자, 아까 강하면 강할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빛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광합성량이 증가를 해요. 증가를 하다가 어느 정도 빛이 강하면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일정해지는 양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점 증가하다가 일정해진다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씨오투의 농도, 즉 이산화탄소의 농도였죠. 이산화탄소의 농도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겠고, 이산화탄소가 충분하면 충분할수록 역시 광합성량도 증가를 하기 때문에 빛의 세기와 마찬가지로 증가를 해요. 증가를 하다가 어느 정도에서는 이렇게 일정한 양상을 보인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세 번째 환경 조건은 온도였는데요. 아까 온도는 삼십 도에서 사십 도라는 온도 조건이 있었죠. 따라서 그래서 어떻게 증가를 하냐면 여러분들이 온도가 점점 증가할수록 이렇게 광합성이 증가를 해요. 증가하다가 삼십 도에서 사십 도에서는 이렇게 팍 뛰어요. 그리고 사십 도 넘어가면 다시 이렇게 다운되는 양상을 보일 거예요. 즉 지금 증가해서 최고점을 찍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이 삼십 도에서 사십 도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세 가지 그래프 양상을 봤는데요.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면 빛의 세기와 이산화탄소 농도가, 농도 같은 경우에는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어느 정도 증가를 하면 어떻게 돼요? 계속 증가하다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은 일정해지겠죠. 즉 여기서는 증가하고 계속 증가하다 보면 일정해지는 양상을 보일 거예요. 즉 이산화탄소 농도도 이산화탄소 농도도 증가하고 일정해지는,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은 일정해지는 양상이 보일 거고, 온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증가를 하죠. 즉 온도가 이렇게 높아짐에 따라서 점점점 이렇게 증가하는 양상을 보여요. 근데 일정 온도, 즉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여기가 최고점을 찍게 되는데 여기 이상으로 온도가 점점 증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반대로 감소가 하게 되죠.
즉 앞에 거와는 다르게 온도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일정 온도까지는 증가를 하지만 최적 온도로 넘어가게 되면 오히려 감소를 하게 된다. 즉 증가를 하다가 일정 온도 이상에서는 다시 광합성량이 감소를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차이점 알면 되겠죠. 감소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광합성량이 증가하는 요인은 이 세 가지 모든 요인이 적당할 때 활발하게 일어나는데, 그 적당한 게 어떤 뜻이냐? 빛의 세기가 강하고 이산화탄소가 충분히 공급되며 그리고 온도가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로 유지가 될 때, 이 구간 안에서 유지가 될 때 광합성이 잘 일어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온 내용 중에서 첫 번째 빛의 세기와 관련해가지고 과연 빛의 세기가 정말 광합성 양에 영향을 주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탐구 실험을 볼 건데요. 여러분들 학습지 중간에 잎이랑 주사기 나와 있는 실험 있잖아요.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한번 탐구 실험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실험 과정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 학습지 보면은 땡땡땡이 광합성에 미치는 영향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대놓고 나와 있어요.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볼 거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빈칸에는 빛의 세기가 라고 넣으면 되겠죠. 빛의 세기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 돼요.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과연 광합성 양이 증가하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한번 과정을 읽어볼 건데, 여러분 학습지에는 아마 그림 일, 이, 삼, 사에 대한 그림만 나와 있을 텐데 선생님이 과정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과서 백삼십, 백삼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실험을 같이 보면 좋겠죠. 볼게요. 첫 번째로 암실. 암실은 이제 깜깜한 곳, 즉 빛이 없는 곳이에요. 암실에 두었던 시금치 잎에서 잎맥 없는 부위를 골라 펀치로 찍어서 둥근 잎 이십 조각을 만들자. 여기 지금 둥근 잎 이십 조각을 만드는 게 포인트인데, 빛이 없는 조건에 두는 이유는 빛의 세기가 광합성 양에 영향을 주는지 정말 순수하게 영향을 주는지를 봐야 되는데, 광합성을 이미 하고 있으면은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도움을 준 건지 다른 조건이 도움을 준 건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광합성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예요. 순수하게 빛의 세기에 따라서 광합성이 일어나는지만 확인하기 위해서 그 이전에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조건이고, 잎맥이 없는 부위를 고르는 이유는 잎맥이 없는 부분이 더 엽록체가 많고, 그리고 잎맥이 있는 부분은 펀치로 뚫기 어렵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게 잎이 떠올라야 되는데 그 잎맥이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없는 부분에 비해서 질량이 다르기 때문에 실험 조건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통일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일정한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잎맥이 없는 부위를 골라서 펀치로 뚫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동그란 게 펀치로 뚫은 잎 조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험 자체가 굉장히 재밌죠. 두 번째 보면은 같은 양의 일 퍼센트 탄산 수소 나트륨 용액이 들어있는, 자, 첫 번째 뭐가 복잡한 게 나오죠. 일 퍼센트의 탄산 수소 나트륨 용액이 들어있는 두 개의 주사기에 둥근 잎을 열 개씩 넣자는 거예요. 자, 두 개라고 하는 이유는 이따 보겠지만 우리가 실험할 조건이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이제, 어, 엘이디 전등을 십 센티미터 거리를 두고 빛을 주고, 하나는 이십 센티미터를 빛, 이십 센티미터의 거리를 두고 빛을 줄 건데, 이렇게 서로 다른 조건에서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주사기를 사용을 하고 각각 열 개씩 넣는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주사기 안에 있는 이 액체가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인데요. 자, 이거를 왜 주냐? 광합성 양에 영향을 주는 환경 요인이 빛의 세기, 그리고 뭐였어요? 그리고 씨오투의 농도, 그리고 온도였는데, 이건 일반적인 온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온도는 괜찮은 조건이고, 빛의 세기는 이번 시간에 알아볼 건데, 씨오투의 농도가 만약에 부족하거나 낮거나 해서 영향을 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알아보고자 하는 거는 빛의 세기에 의해서만 광합성 양이 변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인데, 그래서 탄산수소 나트륨의 용액을 사용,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 씨오투, 이산화탄소를 충분히 공급해주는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충분히 공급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탄산수소 나트륨 같은 경우는 다른 색깔로 한번 써볼게요. 탄산수소 나트륨은 여러분들 알겠지만 엔에이에이치 씨오 쓰리란 말이에요. 이게 물속에 녹으면은 이온화가 돼서 나트륨 이온과 탄산 이온으로 나뉘어져요. 근데 이 탄산 이온은 다시 물을 만나면은, 여기 탄산 이온 같은 경우는 물을 만나게 되면은 물속에 있는 수소 이온과 반응을 해서 물 그리고 씨오투가 만들어져요. 즉 이 씨오투가 공급이 돼서 씨오투를 충분히 공급하기 위해 사용하는 이유가 이러한 화학식 때문이라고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참고 사항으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삼 번 보시면은 두 개의 비커 A, B에 일 퍼센트의 탄산수소 나트륨, 아까 말했던 일 퍼센트의 탄산수소 나트륨액을 넣고, 즉 아까는 주사기에 넣고 이번에는 비커에 넣는 건데 역시 조건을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동일한 수치를 보인다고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넣었던 열 개의 잎조각을 가라앉히고 이렇게 가라앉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사 번 같은 경우에 A, B에 아까 말했듯이 전등 거리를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해서 이제 빛을 비추는 거예요. 같은 시간 동안에. 아, 여러분 참고로 이 번 보시면은 지금 주사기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고 당기고 있잖아요. 이거를 왜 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혹시나 이제 이 잎 조각에 들어있던 공기가 이쪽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여기 이렇게 잎 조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입구를 막고 잡아당기게 되면은 입에 혹시나 있었던 공기나 산소가 여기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공기를 빠져나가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여기 사 번에 잎 조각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빛을 비춰주고 이산화탄소도 충분하고 온도도 적당하기 때문에 이 잎 조각에서는 광합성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럼 광합성 결과 산소가 만들어지겠죠. 산소가 만들어지면은 잎 조각이 가벼워지기 때문에 얘가 둥둥 떠올라요. 그래서 잎 조각이 떠오르는데 걸린 시간을 측정해 보자고 한 건데, 잎 조각이 걸, 잎 조각이 빠르게 떠-, 떠오르면 떠오를수록, 즉 걸린 시간이 짧을수록 광합성량은 어떻다? 그만큼 산소가 많이 발생했다는 거니까 광합성량은 활발하다죠. 따라서 산소가 발생해야 되는데 이미, 산, 이미 여기에 산소가 있거나 다른 기체가 있으면은 실험을 방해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공기를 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거예요. 자, 오 번으로 돌아갔을 때 A, B에서 걸린 시간을 측정할 텐데 여러분들 느낌이 뭐죠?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즉 A랑 B를 봤을 때 A가 B보다 더 가까워요. 따라서 빛의 세기는 A랑 B 중에서 어떤 게 더 셀까요? A가 B보다 더 세다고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떠오르는데 걸리는 시간은 당연히 A가 더 빨리 떠오를 거예요. 왜요? 광합성 량에 의해서 산소가 A가 더 많이 발생했기 때문이죠. 즉 광합성 양은 A가 더 활발했기 때문이라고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을 통해서 충분히 짐작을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학습지 이렇게 채우면 될 거예요. 엘이디 전등과 비커 사이의 거리는 빛의 세기 차이라고 보면 되겠죠. 빛의 세기 차이, 즉 이 거리 차이는 이제 빛의 세기 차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고, 광합성량은 A가 B보다 더 높다, 즉 산소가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걸린 시간은 더 짧고 A가 B보다 짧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론적으로 빛의 세기가 크면 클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험 결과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광합성에 미치는 환경 요인 세 가지, 즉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온도에 대한 조건과 이거에 대한 그래프 양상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 중에서 특히 빛의 세기가 과연 영향을 주는지 여기 있는 탐구 활동을 통해서 정리를 해봤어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크게 어렵지 않았는데 새로 배운 내용이 있는 만큼 다시 한번 복습을 통해서 꼼꼼하게 정리하시기를 바래요. 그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증산작용에서 알아볼 텐데요. 증산작용과 세 번째로 건너뛰고 광합성 산물인 포도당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번과 사 번을 동시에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도 재밌게 준비할 거니까 더 좋은 모습으로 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